2021학년도 3월달 고3 영어 모의고사 39번에 대한 해설 강의를 시작할게요. 이 39번은 사실상은 많이 어렵진 않은데 의외로 오답률이 좀 높은 그런 지문이 되겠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그 bundle pricing이라는 개념을 잘 이해하면 쉽게 우리가 풀 수 있는 문제인데, 이 bundle pricing에 대한 단어에 대해서 잘 이해가 안 될 경우에는 좀 어려울 수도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묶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회사나 제품이나 이런 걸 판매할 때 안 팔리는 제품을 잘 팔리는 제품과 함께 끼워 넣기 해서 판매하기 위한 전략이 바로 묶음 판매가 되겠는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주어진 문장을 보게 되면 하지만 however에 대한 개념을 우리가 이제 잘 이해해야 되겠죠. 일부 조직은 unbundling 하면 이건 묶음 판매가 아니라 반대로 개별적으로 판매한다는 얘기죠. In favor of 하면 뭐뭇을 선호하여라는 얘기야. 뭐뭇을 선호하여. 더욱더 itemized 하면 항목별로 이런 뜻이죠. 더욱더 항목화된 접근법을 선호해요. 때때로 called 뭐뭐라 불리우는 이런 얘기죠. La carte pricing이라고 하는 따로따로 책정하는 가격이라고 불리우는 항목별 접근법을 선호해서, 그러니까 항목별로 물건 따로따로 이렇게 가격을 책정해서 판매하는 전략이 바로 이렇게 unbundling 전략이 되겠다. 자, 그러면 however가 들어가 있으니까 그 반대의 개념 다음에 나오고 이 이후에는 unbundling의 어떤 장점에 대해서 설명이 이어진다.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bundle pricing is a packaging together 하면, 자, bundle pricing은 묶음 판매는 두 개 이상의 제품을 한꺼번에 판매하는 것이죠. 묶어서 판매하는 거, 묶는 것이죠. 일반적으로 complementary one, complementary는 보완적인 이런 얘기죠. 일반적으로 보완적인 제품인 두 개 이상의 제품을 한데 묶는 것이 바로 bundle pricing, 묶음 가격 판매다 이런 얘기죠. To be sold, 판매하기 위해서 for single price만 단일 가격에 두 개를 묶어서 하나의 가격으로 이런 얘기죠. 판매될 수 있는 두 개 이상의 제품을 한데 묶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되면 which는 앞에 문장을 가리키니까 단수 취급하고 있죠. Considerably 상당하게 less than 뭐뭐보다 더 저렴하다는 얘기야. Sum 총액보다. 자, price of individual product 개별적인 제품의 가격의 총액보다도 훨씬 상당하게 저렴하다. 가격 총액보다도 훨씬 덜하다 이런 얘기예요.
자, bundle pricing facilitate면 촉진하다 이런 얘기죠. 고객의 만족감을 촉진시키고 접속사로 나와 있으니까 when절은 부사절로 삽입 문장으로 보게 되면 되겠어요. 그래서 can help 이렇게 연결되는 것입니다. bundle pricing 주어 동사 1, 접속사에 있어서 동사 2가 되는 거야. 자, 그 사이에 부사절이 중간에 삽입 문장으로 들어가 있죠. Slow moving product면 느리게 움직이는 제품이라는 얘기는 잘 판매가 되지 않은 제품들은 묶여서 판매된다는 얘기죠. With product with higher turnover. turnover는 이게 회전율을 가리키는 거니까 높은 회전율을 가진 제품들과 함께 묶여졌을 때, 자, 이렇게 한꺼번에 묶음 판매를 하게 되는 것은 회사가 help 사역동사지, 준사역동사 목적어 다음에 stimulate 동사 원형 목적격 보어가 나와 있고 또 이렇게 목적격 보어가 두 개가 되어 있습니다. 목적어, 목적격 보어 이건 1이 되겠고 목적격 보어 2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판매를 자극하고 그 다음에 수입을 더욱더 증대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 회사가 판매를 자극하고 수입을 증대시키는 것을 도와줄 수 있다는 얘기죠. Selling products as package, 계속 똑같은 내용이 나와 있어. Rather than 뭐뭐 하기보다는 individually면 개별적으로 이런 얘기죠. 개별적으로 판매하기보다는 자, 패키지 묶음으로서 제품을 판매하는 일은 주어죠. May result in 어떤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다 그런 얘기죠. Cost saving 비용의 절약을 가져올 수 있고 따라서 bundle pricing 묶음 판매 방식은 흔히 사용된다 그런 얘기야. For banking 은행이나 여행 서비스나 컴퓨터나 자동차 산업 이러한 것에서 흔히 사용된다. With option package, 옵션 패키지와 더불어서 그러니까 끼워 팔기를 하는 거야. 어떤 상품에 관광 상품이나 은행 상품에 다른 잘 안 팔리는 제품 상품을 같이 묶어서 저렴한 비용으로 이렇게 판매하는 것이죠. 자, this provide 이것은 제공한다. 고객에게 provide A with B, A에게 B를 제공하다는 기회를 제공한다. 어떤 기회요? Pick, choose product they want 하면 그들이 원하는 제품을 이렇게 골라서 선택할 수 있는 그러한 기회를 고객에게 제공해 주게 된다. 자, 이거는 묶음 판매가 아니지. 개별 판매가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에 주어진 문장에 개별적으로 판매한다라는 내용이 이 사이에 들어가면 딱 어울리겠죠. Without 뭐뭐 하지 않고 having to 뭐뭐 할 필요 없이 이런 얘기야. Purchase bundles that may not be right mix for their purpose. 그들의 목적에 올바른 조합이 되지 않을 수도 있는 그런 묶음 판매를 구입할 필요 없이 그들이 원하는 제품을 개별적으로 골라서 선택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소비자들에게 주는 거니까 결국 개별 낱개 판매가 되겠죠. Unbundling 판매가 되는 거야.
게다가 이런 얘기야. 그러니까 게다가라는 얘기는 바로 그러한 개별 판매의 장점을 추가적으로 또한 설명을 해주고 있죠. 자, 게다가 with help internet, 인터넷의 도움으로 자, 가격 그 비교 쇼핑이 has become more convenient than ever. 전보다도 더욱더 편리해졌다. 앞에가 완전한 문장이 이렇게 나오게 되면 누누이 얘기하지만 그 다음에 접속사나 관계대명사가 없으면 반드시 준동사로 연결된다는 거. 이게 혹시 내신을 준비한 학생들은 조심할 수 있도록. 자, 고객들에게 무엇을 가능하게 하면서 price item, 물건에 대해서 어떤 가격을 책정하고 자신의 그 조합을, 자기가 원하는 여러 가지 물건들의 조합을 만들도록 가능하게 하면서 전보다도 더욱더 편리하게 되어져 있다 그런 얘기죠. 요것도 필요한 거를 하나하나 골라서 이렇게 살 수 있는 걸 가능하게 해준다는 얘기야. Nevertheless, 그럼에도 불구하고 bundle pricing 하면 묶음 판매 가격은 자, continue to 계속해서 자, 매력을 주는 거죠. 호소라는 거야. 고객들에게 어필을 하게 된다. 어떤 고객이 되겠어요? prefer는 선호하다 이런 얘기죠. 자, 묶음의 편리함을 선호하는 고객들에게 굉장히 계속 매력을 주고 있다. 호소하고 있다 이런 얘기가 되겠어요. 그래서 실제로 묶음 판매와 개별적인 판매에 대한 이 단어 choice만 여러분들이 잘 알면 묶음 판매와 bundling 하는 것과 unbundling 하면 개별적으로 판매하는 거야. 자, 이러한 두 개의 어휘만 알면 쉽게 풀 수 있는 문제인데 의외로 가장 오답률이 좀 많이 나와서 오늘 선택해서 하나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자,